이천이십오 년 늦가을, 서울의 하늘은 잿빛이었다. 하루 종일 내리던 비가 골목길을 적시고 작은 카페 하루의 끝에 창문을 두드렸다. 그날의 비는 누군가의 오랜 기다림처럼 고요하고 무거웠다. 따뜻한 불빛 아래 커피향이 은은히 피어올랐다. 그 향은 마치 잊어버린 기억을 불러내는 주문 같았다. 그리고 그때 카페의 문이 천천히 열렸다. 비에 젖은 한 남자가 들어섰다. 묵직한 코트, 단정한 구두, 피로와 슬픔이 묻은 눈빛. 그의 존재만으로 공간의 공기가 달라졌다. 그는 조용히 말했다. 따뜻한 아메리카노 한 잔 부탁드립니다. 서연은 순간 멈췄다. 그 목소리. 삼십 년 전 그녀의 봄을 통째로 데려간 그 목소리였다. 윤재석. 그녀는 손끝이 떨리는 걸 숨기려 했지만 커피 머신의 소리가 유난히 크게 들렸다. 그녀의 가슴 안에서 무언가 오래된 것이 깨어났다. 그는 창가 구석에 앉았다. 창밖으로 흐르는 빗줄기를 가만히 바라보았다. 그의 눈에는 수많은 세월의 고독이 담겨 있었다. 잠시 후 밝은 목소리가 그 적막을 깨뜨렸다. 하린이었다. 비 많이 오죠? 감기 조심하세요. 그녀의 웃음은 봄 햇살처럼 맑았다. 남자는 고개를 끄덕이며 커피를 받았다. 그때 하린의 눈이 그의 목에 멈췄다. 은빛 목걸이, 반쪽 하트 모양. 어? 이거 우리 엄마 것도 똑같아요. 물려받은 거예요. 그 말에 남자의 손이 멈췄다. 커피잔을 떨어뜨릴 뻔했다. 서연은 그 장면을 멀리서 바라보며 숨이 막혔다. 그녀는 속삭였다. 재석아. 시간은 삼십 년 전으로 거슬러 올랐다. 천구백구십오 년 봄, 대학 캠퍼스의 작은 카페. 젊은 재석은 밝게 웃으며 말했다. 이 향 맡아봐. 케냐와 콜롬비아 칠 대 삼. 우리만의 블렌드야. 서연은 미소 지으며 커피를 노트에 적었다. 우리만의 시그니처네. 그들은 꿈을 꾸었다. 언젠가 함께 카페를 차리고 하루를 커피향으로 시작하고 끝내는 삶을. 그날 재석은 작은 상자를 내밀었다. 반쪽씩 나누자. 언젠가 다시 붙이자. 하트 모양의 커플 목걸이. 그녀는 눈물이 맺히며 말했다. 커피향처럼 오래 남는 사랑이 되길. 하지만 그 사랑은 너무도 쉽게 부서졌다. 재석은 유학을 떠났고 그녀는 홀로 남았다. 그의 마지막 말은 짧았다. 기다려줘. 그러나 기다림에는 끝이 없었다. 세월은 흘렀다. 서울의 거리엔 빌딩이 세워지고 사람들은 바쁘게 흘러갔다. 그녀는 딸을 키우며 조용히 커피를 볶고 하루를 닦으며 살았다. 하루의 끝. 그녀의 인생이자 위로였다. 그러던 어느 날 그가 다시 돌아온 것이다. 며칠 동안 그는 매일 같은 자리에 앉았다. 창밖을 바라보며 커피는 식을 때까지 언터치트.
그의 표정엔 깊은 죄책감이 묻어 있었다. 서연은 어느 날 조용히 다가갔다. 그때 그 블렌드 기억하시나요? 남자는 고개를 들었다. 케냐와 콜롬비아 칠 대 삼. 당신이 노트에 적었잖아요. 그녀는 그 말을 듣는 순간 눈물이 흘렀다. 삼십 년이 흘러도 향은 남아있었다. 밤이 깊었다. 그녀는 홀로 집으로 돌아와 창문을 열었다. 창밖에는 여전히 빗소리가 들렸다. 그녀는 조용히 속삭였다. 왜 이제야 돌아왔어? 눈물이 식지 않았다. 그 시각 재석은 호텔 최상층 회장실에서 도시의 불빛을 바라보고 있었다. 그는 대기업 윤성그룹의 회장이었다. 그의 손엔 늘 커피 한 잔이 들려 있었지만 그 향은 공허했다. 그의 옆에는 아무도 없었다. 사업의 승리는 있었지만 사랑의 따뜻함은 없었다. 그는 매일 밤 서연의 이름을 불렀다. 그녀를 버린 대가로 잠을 잃었다. 며칠 후 하린은 어머니의 방에서 낡은 편지 하나를 발견했다. 하린아, 내 아빠는 멀리 있지만 언젠가 커피향을 따라 돌아올 거야. 그녀는 혼란스러웠다. 그리고 카페로 달려갔다. 그 남자가 있었다. 혹시 저를 아세요? 남자는 잠시 말을 잃었다. 모르겠다고 하기엔 너무 닮았군요. 서연이 다가와 말했다. 하린아, 그분이 내 아버지야. 순간 공기가 멈췄다. 하린의 눈에 눈물이 고였다. 그리고 세 사람은 아무 말 없이 커피향 속에 서 있었다. 며칠 후 재석은 서연과 하린을 초대했다. 호텔의 스카이라운지, 구름 위에 펼쳐진 도시의 밤. 그곳에서 그는 고백했다. 이곳은 제 것이지만 늘 텅 비어 있었습니다. 그대가 없었으니까요. 서연의 눈이 젖었다. 그녀는 그가 얼마나 외로웠는지 느꼈다. 하린은 두 사람을 바라보다 조용히 미소 지었다. 이제 우리 셋이 향을 다시 만들어요. 그날 이후 그들의 세상은 조금씩 변했다. 재석은 회장실 대신 카페에 머물렀다. 정장을 벗고 앞치마를 두르고 커피를 내렸다. 처음엔 손이 서툴렀지만 커피 향이 그의 손끝을 따뜻하게 만들었다. 서연은 그를 보며 미소 지었다. 그녀의 오랜 상처가 천천히 아물었다. 하린은 새로운 꿈을 꾸기 시작했다. 아빠, 우리 커피 브랜드 만들어 볼래요? 그녀의 눈빛은 반짝였다. 그들은 함께 새로운 길을 걷기 시작했다. 시간이 흘렀다. 봄이 돌아왔다. 카페 하루의 끝은 햇살로 가득했다. 하린은 백화점에서 하루 블렌드를 런칭했다. 그 브랜드의 슬로건은 짧았다. 식어도 향은 남는다. 서연은 새로운 메뉴를 만들었다. 리유니언 블렌드. 케냐와 콜롬비아 칠 대 삼. 그날의 약속 그대로였다. 재석은 카운터에서 커피를 내리며 말했다. 커피는 식어도 향은 남죠. 사람의 마음도 그렇지 않나요? 서연은 미소 지었다.
그녀의 눈빛엔 평온이 있었다. 세 사람의 목에는 하나로 이어진 하트 목걸이가 걸려 있었다. 삼십 년 전의 약속이 드디어 완성되었다. 커피향이 퍼졌다. 그 향은 카페를 넘어 거리로, 도시로, 사람들의 마음으로 흘러갔다. 커피는 식어도 향은 남는다.
커피 맛이 좋습니다.
사랑도 그렇다. 시간이 흘러도 그 향은 다시 끓을 수 있다. 오늘도 카페 하루의 끝에는 따뜻한 이야기가 흐른다.
커피 맛이 좋습니다.
좋아요 눌러주세요.